죽전 도심이나 수지구 중심부에 가까운 위치인 동천동에서는 신축 단독주택을 찾아보기 어려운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 근교로 이동하기 좋은 위치로 이번에 드디어 3억 원을 인하해서 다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이고요. 저는 하우스로그 신유리입니다. 이곳은 대형 멀티룸과 4개의 방까지 식구수가 많은 분들이 거주하기도 좋고 엘리베이터와 1층에 넓은 방이 있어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기도 좋습니다. 이번에 3억 원을 인하하게 돼서 더 매력있게 느껴지는 곳인데요. 용서 고속도로와 가까운 위치로 서울로 쉽게 진입할 수 있어서 서울 근교의 단독주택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기본 정보를 살펴보면 샘플하우스 기준 대지 면적은 도로 포함 137평, 실내 면적은 105평을 사용합니다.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인입 예정, 상수도 오폐수 직관을 갖췄고 분양 가격은 3억 할인된 26억 8천만 원이고 현재 19억대 세대가 완공을 앞두고 있어서 현장에 오신다면 함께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메인 도로와 인접한 곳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를 시작으로 총 23세대가 지어질 예정입니다. 도로의 폭은 넓고 경사도가 완만해서 단지가 모두 완성된다면 좀 아늑하고 편안한 느낌이 들 것 같은데요. 주차장은 벙커형 타입과 지상형 타입으로 나눠져 있고 맞춤 시공도 가능합니다. 이번에 추가로 두 세대가 완공을 앞두고 있어서 방문해 주신다면 제가 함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집의 가장 아쉬웠던 점이 이 주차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가격을 많이 인하한 후 다시 보니 저는 조금은 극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방문해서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에도 이 주차장이 극복되지 않는 분들은 맞춤 설계도 가능하니까 주차장을 넓힌 세대를 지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주차장의 폭과 길이는 5.6m로 대형 차량도 여유 있게 주차할 수 있고 앞쪽으로 추가 한 대를 주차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는 보일러실이 있는데 공간이 생각보다 넓어서 창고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건물 외관을 살펴보면 파벽돌이 아닌 저고벽돌을 조적 방식으로 시공해서 더 단단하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런 벽돌로 지은 집이 오염에도 강하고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원은 두 곳으로 나눠져 있는데 먼저 이 정원은 1층에 있는 방과 연결돼 있어서 이 방을 사용하시는 분이 주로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바닥은 페데스탈 방식의 석재 데크와 나머지는 합성 데크로 마감해서 관리가 편리한 건식 정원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일부 조경수도 잘 채워져 있습니다. 수도시설 갖춰져 있고 난간은 철제 난간으로 마감했습니다. 현관 앞으로는 주차장부터 연결된 포치 공간이 깊어서 눈과 비가 오는 날에도 우산 없이 현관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현관은 넓은 면적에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을 선택해서인지 화사한 느낌이 듭니다. 한쪽에는 7칸의 신발 수납장을 채워서 신발 수납은 여유롭게 할 수 있고 아래는 띄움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관임에도 천장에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조금 더 볼륨감이 느껴지고 일괄소등 스위치와 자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의 실내 면적은 32평으로 멀티룸과 하나의 방으로 구성했습니다. 여기는 멀티룸을 제외하고도 4개의 방이 있는데요. 각 방이 모두 넓은 면적이라는 게 큰 특징입니다. 첫 번째 방의 면적은 폭은 3.8m, 길이는 4.8m에 층고는 2.7m로 이 방이 가장 작은 방임에도 면적이 여유 있어서 성인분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쪽으로 붙박이 수납장을 짜셔도 되고 또 테라스와 연결돼 있어서 단독 생활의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1층 공용 욕실은 좀 스탠다드해 보일 수 있지만 폭과 길이가 실제로 보면 여유 있어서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면적입니다. 유리 부스와 바닥의 단차를 중심으로 건식과 습식으로 나눠 사용할 수 있고 조적 선반이나 수납장도 잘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수전이나 타일의 톤도 세련되게 느껴집니다. 이곳은 계단 및 공간을 활용해서 창고를 만들었는데요. 생각보다 공간이 넓어서 청소용품이나 생필품을 보관하기 좋습니다.
멀티룸은 폭은 5.4m, 길이는 7m로 넓은 면적입니다. 소중한 분들을 초대하거나 우리 가족만을 위한 파티룸으로 꾸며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쪽에는 작지만 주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인덕션과 수전, 그리고 중앙에는 요리할 수 있는 공간도 나름 충분하고 수납 공간도 잘 채워져 있고요. 냉장고는 없지만 대형 와인 셀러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한쪽에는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지금보다 더 큰 테이블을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멀티룸 안에 있는 거실은 한쪽으로 대형 소파를 배치한 후 반대편으로 TV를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빈 프로젝트를 놓고 우리 집만의 작은 영화관으로 꾸며봐도 좋을 것 같네요. 바닥은 헤링본 방식보다 시공 난이도가 높은 쉐브론 방식을 선택해서 이 파티룸의 분위기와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벽지와 천장은 도장으로 마감했고 한쪽에는 wainscoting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천장은 층고가 높아서 실링팬을 설치했고 우물형 천장은 두 곳으로 나눴습니다. 이 공간만으로도 굉장히 훌륭한데 여기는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좋은 날에는 이 정원과 연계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두 번째 정원인데요. 여기도 바닥은 페데스탈 방식의 석재 데크와 합성 데크로 마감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한쪽에는 벤치를 만들어서 여기 둘러앉아서 시간을 보내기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도로 방향이어서 철제 난간에 데크재를 추가해서 시선을 차단해 주었고요. 이 뒤쪽에는 이번에 추가로 담장을 더 높여서 더욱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그리고 수도와 전기시설이 갖춰져 있고 이 옆에도 길이 있어서 주차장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요즘 엘리베이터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곳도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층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옆에는 계단실이 있는데 계단재는 밝은 톤의 천연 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시공했습니다. 2층의 실내 면적은 38평으로 거실과 주방 하나의 방으로 구성했습니다. 먼저 다이닝 공간은 최근에 분양 중인 주택 중에 가장 넓은 면적입니다. 두 개의 샹들리에 아래 10인용 식탁을 배치했음에도 공간이 여유롭고 의자 공간도 충분합니다. 뒤로는 액자 같은 큰 창을 내서 단지와 산뷰를 감상할 수 있고 옆으로 전창을 통해 테라스와도 연결됩니다.
주방은 11자 구조에 벽면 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잘 채워져 있습니다. 먼저 아일랜드장을 살펴보면 폭은 1m, 길이는 3.2m로 여유로운데요. 앞쪽은 조리할 수 있는 공간, 뒤로는 정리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장 앞쪽에는 수납 공간과 일부는 무릎 공간을 내서 좀 간단한 식사를 즐길 수 있고, 상판은 세라믹 상판, 나머지 가구는 무늬목으로 고급스럽게 마감했습니다. 밀레 제품의 후드 일체형 인덕션과 레지녹스 제품의 싱크볼, 그리고 그로의 수전, 매립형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고, 뒤로는 정리할 수 있는 공간이 정말 여유로운데요. 그래서 수납 공간도 충분히 채워져 있고, 밀레 제품의 식기세척기와 레지녹스 싱크볼, 한스그로의 수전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옆으로는 수납 공간이 충분히 채워져 있는데 먼저 끝쪽에는 홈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콘센트와 위에는 유리 장식장이 있어서 그릇 같은 멋진 나만의 컬렉션을 전시해 두셔도 좋을 것 같고, 오븐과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2대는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냉장고는 천장까지 한 판의 무늬목을 사용해서 더 웅장하게 느껴지고, 뒤쪽에는 일부 인출식 망장을 설치했고요. 그 뒤로는 높은 선반으로 콘센트까지 마련해서 청소기를 보관하기 좋습니다. 다용도실은 보조 주방과 세탁실로 사용됩니다. 먼저 워시타워를 놓을 수 있는 공간과 옆에 틈새 공간을 활용해서 수납장을 채웠고요. 보조 주방은 간단히 요리할 수 있는 인덕션과 수전이 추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테라스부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테라스는 거실과 다이닝 공간과 연결된 편리한 동선입니다. 1층의 정원이 약간 작아서 아쉬웠다면 2층의 테라스는 생각보다 여유로운 면적이라 좀 작은 정원처럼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2층과 3층의 면적 차이로 인해서 포치 공간도 넓게 생겼습니다. 바닥은 석재로 한쪽에는 영롱쌓기 방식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난간은 유리난간으로 마감했습니다. 지금처럼 플랜트 박스를 두고 원하는 나무들을 심어서 좀 작은 정원으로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전기시설은 두 곳에 그리고 수도시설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곳의 모든 창호는 알루미늄 시스템 창호를 선택해서 단열과 내구성이 우수합니다.
거실은 폭은 5.7m, 길이는 7m로 넓은 면적입니다. 한쪽에는 포인트 월이 되어 있고 이 옆으로 벽면으로 TV wall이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처럼 대형 소파를 두고 양쪽으로 보조 소파를 두는 이 구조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TV wall은 양쪽으로 장식장을 만들어서 멋진 공간으로 연출할 수 있고 아래는 전기 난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고 둥근 형태의 우물형 천장을 정말 크게 만들어서 더 웅장하게 느껴집니다. 바닥은 광폭의 포세린 타일, 벽체와 천장은 던 에드워드 제품의 도장으로 마감했고 미니멀하게 심플하면서도 화려한 이 스타일의 느낌이 남녀노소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벽을 기준으로 안쪽으로 욕실과 방이 있는데요. 아마도 동선을 고려해서 이 벽은 둥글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2층 공용 욕실도 2층에 방이 있어서 샤워 시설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유리 부스와 바닥 단차를 기준으로 건식과 습식으로 나눠 사용할 수 있고 1층의 욕실과 구성은 거의 비슷한데 타일의 톤이 밝아졌습니다. 두 번째 방은 폭은 3.8m, 길이는 4.5m로 이 방도 넓은 면적입니다. 현재는 서재 공간처럼 꾸며져 있는데 개인의 방으로 사용하기도 충분한 면적이고요. 그리고 이 방은 거실의 바닥에 사용했던 광폭의 포세린 타일을 그대로 연장해서 사용했고 벽체는 벽지로 마감했습니다. 3층의 실내 면적은 35평으로 가족실과 마스터룸을 포함한 두 개의 방으로 구성했습니다. 마스터룸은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침실의 면적은 폭은 4.7m, 길이는 5.5m로 넓은 면적입니다. 양쪽으로 수납 공간 사이로 대형 침대를 놓을 수 있고 아래 공간을 활용해서 TV장이나 테이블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에 누워서는 이 멋진 산뷰를 감상할 수 있고요. 침실 공간에도 우물형 천장을 넓게 만들어서 공간감도 뛰어납니다. 드레스룸은 길이가 3.8m로 유리도어와 일반 도어를 적절히 배치해서 편하게 의류를 수납할 수 있습니다. 한쪽에는 멋진 화장대도 만들었고 끝에는 스타일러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마스터룸 욕실은 넓은 면적의 구성과 배치가 좋습니다. 대부분은 건식 공간으로 넓은 수납형 세면대를 만들었고 이 거울이나 펜던트 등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화장실과 샤워실은 각각의 공간을 유리부스로 분리했고 끝에는 넓은 대형 욕조도 설치했고요. 반대편에는 유리도어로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방과 방 사이에는 가족실이 있습니다. 폭은 4.3m, 길이는 3.9m로 소파와 TV를 놓고 또 하나의 거실로 사용하셔도 좋겠지만 서재로 활용하거나 아니면 편한 의자를 놓고 휴식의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3층 공용욕실도 유리 부스와 단차를 중심으로 건식과 습식으로 나눠 사용할 수 있어서 전반적으로 욕실들이 좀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유리부스 안쪽에는 별도의 샤워 시설 외에도 욕조를 마련해서 이 집은 마스터룸을 제외하고도 욕조가 있기 때문에 다른 가족 구성원들도 좀 편하게 욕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방은 폭은 붙박이장의 경계까지 3.6m, 길이는 5.1m로 이 방도 굉장히 넓은 면적입니다. 한쪽에는 수납장이 잘 채워져 있고 일부는 유리도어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3층의 바닥은 전체적으로 광폭의 원목 마루를 선택했습니다. 이 방은 창을 키워서 정말 이 멋진 산뷰를 바라볼 수 있다는 게 또 특징입니다. 3층에도 야외 공간이 있습니다. 이 테라스도 제법 쓸모있게 나와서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또 view가 좋은 쪽으로 방향을 내서 view를 감상하기도 좋고 일부는 어닝을 설치해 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전기와 수도시설이 갖춰져 있고요. 바닥은 석재로 마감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가격을 오늘부터 많이 인하했으니까요. 방문해 보셨던 분들도 꼭 다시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하우스로그 신유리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